처음 듣는 황당한 규정이다. 나이를 근거로 대표팀 훈련을 할 수 없도록 하는 규정은 어느 종목에서도 본 적이 없다. 실업팀 입장에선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이다.
지난 9일 빙상연맹은 새로운 스피드스케이팅 국가대표 훈련단 선발 규정을 발표했습니다. 2018년 1월 1일 기준으로 만 26세 이하인 선수만 국가대표가 될 수 있다. 나이제한 조항이 신설됐습니다. 그런데 조항을 자세히 보면 조금 이상합니다. 2019년엔 만 27세 이하로 늘어나고 2020년부터는 다시 나이 제한을 없앤다는 내용입니다. 앞으로 두 시즌 동안은 어린 선수들만 대표팀에서 훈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신설 규정에 따르면 이상화는 물론 이승훈과 모태범 등 고참 선수들은 국가대표 훈련단이 될 수 없습니다. 이들은 대표팀 밖에서 촌외 훈련을 해야 하며 자비를 들여 해외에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상화나 이승훈 같은 정상급 선수는 상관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은 선수들은 훈련하는 데 큰 차질을 빚는다. 해외 전지훈련 비용은 선수 개인이 감당하기엔 벅차다.
빙상연맹 관계자의 해명은 이렇습니다. 평창올림픽이 끝나면 정부의 훈련비용 지원이 줄어들 전망이다. 베이징 올림픽까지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선 어린 선수들을 육성하기 위한 선택이다. 2016년엔 정반대인 상황이 있었습니다. 언니들을 제치고 우승한 피겨 유망주 유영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대표로 선발되지 못했습니다. 나이가 어려 국제대회에 출전할 수 없는 선수는 아예 국가대표팀으로 뽑지 않기로 규정을 바꾼 탓이었습니다. 금메달 유망주로 꼽히는 선수들이 나이 규정에 발목 잡힌 아이러니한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